네, 놀티켓 피크닉 전관 행사 전문 엠씨 배우 장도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뮤지컬 쇼맨 어느 독재자의 네 번째 대역 배우 놀티켓 피크닉인데요. 놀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열일곱 번째 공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 쇼맨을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간단히 놀티켓 피크닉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아, 피크닉은 놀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그래서 오늘 뮤지컬 쇼맨과 함께한 열일곱 번, 열일곱 번째 피크닉이 여러분들, 어, 마음속에 아주 즐거운 소풍처럼 자리 잡았길 바라면서, 어, 오늘 우리 특별히 이렇게 제복을 다 같이 맞춰 입었잖아요. 그죠?
네.
네, 오늘. <laughs> 그래서 오늘 공연을 끝마친 배우분들의 소감을 간단하게 우리 희진 배우부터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대역 배우 염희진입니다. 오늘 놀티켓 피크닉데이 마지막인데요. 어, 오늘 피크닉데이가 관객 여러분들께 행복한 소풍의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쇼맨을 애정하는 마음, 어, 공연을 생각하는 진심이 관객분들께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마지막 공연 날까지 열심히 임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도 관객석을 빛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놀티켓입니다.
네, 다음 창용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대역 배우 안창용입니다. 아, 네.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덕분에 아주 신나게 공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창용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네블라 역할 맡았던 강기둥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어, 네, 뭐, 뭐 무슨 말 해야 되지?
소감.
아, 소감이요? 아, 저만 이걸 지금 혼자, 어, 저, 마지막을 혼자 한번 해보는 거라서, 예. 어, 이렇게 공연 객석을 꽉 채, 꽉 채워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이 공연은 특히나, 어, 뭔가 그 바라본다라는 그 말이 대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관객분들의 그 따스한 눈빛을 좀 다른 공연보다 유독 더 느낄 수 있는 공연인 것 같아요. 그만큼 되게 이 공연을 빛나게 반짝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 얻고 잘 했습니다. 아, 네. 앞으로도 어, 재밌게 할 테니까요. 주변에 많이 소문 퍼뜨려 주시고 시간 되시면 또 같은 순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정선 배우님.
<laughs>
안녕하세요. 수아 역할의 정운선입니다. 네. 아, 뭐 좋아하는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더운 날 객석을 또 꽉 채워주시고 그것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같이 또 기둥이 얘기한 것처럼 서로 바라보고 비춰주는 게 제가 위안, 오늘도 공연하면서 위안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저 제 힘도 더 많이 났고 저희 공연 팔월 삼십일일까지니까 또 더운 날 극장 시원하잖아요. 또 피크닉 한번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 배역 배우를 맡은 남궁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오늘 극장 쇼맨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팔월 삼십일일까지 더 극장으로 피크닉 와주시면 더 감사하겠고 늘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대역 배우 장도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음, 오늘 세 번째 전간 행사 진행인데 어, 마지막이죠, 피크닉. 네, 그래서 더 어, 즐겁고 또 오늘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느새 칠월이 다 지났습니다. 네, 저희 공연 팔월 한 달 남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오십육 일이 남았대요. 어, 어느새 거의 한 해가 다 갔죠. 여러분들 백오십육 일 중에서 팔월 한 달 삼십 일을 저에게 투자해 주시면은 남은 백이십육 일은 더 행복하실 거라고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우리 소감을 들어봤으니까 우리 또 럭키 드로우 해봐야죠 또. 네, 럭키 드로우를 저희가 이제 해볼 건데 저희 전 배우의 사인이 들어있는 프로그램 북을 한 분을 선정해서 드릴 겁니다.
음.
예. 한 분을 선정해서 드릴 겁니다.
몸으로 말해요.
예.
대역 배우, 대역 배우.
좋네요.
몸으로 말해요.
한 네.
근데 내가 듣지?
선정해서 네, 드릴 거니까요. 우리 네, 기둥 배우님께서 뽑아주시죠.
자, 오늘의 럭키 맨. 어, 이렇게 해서 말하면 돼요?
네.
아, 한 번에 하면 안 되는 거래.
재밌게
한, 한 번에 하지 말고 재밌게 어떡하지? 일 층.
삼 층! 삼 층 해야지, 삼 층.
어, 삼 층인가요? 재밌게 어떻게 해? 자, 일 층 C열입니다.
오, 오, 시열 여기입니다.
C열. C열이 어디죠? 으, 떨린다. 떨린다. 칠십일 번. 오, 진짜요?
누구시죠?
어, 누구, 누구?
손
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아, 지금 나오시는 건 아니고요.
아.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이따 네, 나가셔서 엠디 부스에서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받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틀
<laughs> 네.
아, 맞.
너 찍으면 돼? 여기면 돼?
네네.
어, 여기?
아, 뭐 상관없어요.
아니
뭐, 뭐.
오빠가 그래도 이따 사진 한번
네.
얘기했으니까.
찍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엄청난 확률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일단 그리고 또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네. 호범 쿠폰이라고 안내해드릴 게 있는데, 오늘 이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된 후에 피크닉 회차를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께 뮤지컬 쇼맨 재예매할 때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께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까 꼭 다시 재예매하셔가지고 쿠폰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다른 공연은 이 쿠폰을 사용 못하니까요. 꼭 사용하셔가지고 팔월 삼십일일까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네.
아, 네.
네. 자, 내려, 내려놓으시고.
하이 하이 하이.
네. 자, 포토타임.
자, 내려놓으시고요.
포토 타임.
자,
우리 몸 뒤로 숨길까?
가족 사진.
가족 사진처럼 찍죠.
네.
가족 사진.
또 이렇게 제복을 다 입고 찍은 적이 없잖아요. 사실
네,
처음이에요.
처음이죠.
처음이에요.
특히 수화까지 이렇게.
진짜.
네. 자, 우리 먼저 좌측부터, 좌측 씨열부터.
어떻게 해야 돼? 이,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되나? 어떻게 찍어?
그냥
그건 뭐 굉장히
촬영하고 찍어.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자, 자랑스러운 그건 아니라서.
아, 오케이. <laughs> 어떻게?
자, 좌측 봐주세요.
그냥 이렇게
좌측.
부자 부자
이거 이것도 무슨
<laughs>
가운데
다음 우측.
그렇지.
우측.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것을
<laughs>
놀티켓 행사라는 것을, 인터파크 행사라는 것을.
다음 가운데.
가운데가 너무 가깝지? 아니, 이런 거 할 수 없잖아.
이런 거죠? 이래? 뭐 하고 싶어? 뭐 핫하고 싶어?
언니 하트.
네, 하트, 하트.
아, 가만히 있어요. 사진을 찍으시지.
아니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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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같이, 다 같이.
아, 진짜? 하트.
하트.
하트. 사랑해.
사랑합니다.
핑크 핑.
<laughs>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인사를 할 시간이 왔네요. 네. 저희 뮤지컬 쇼맨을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거듭 강조드리지만 팔월 삼십일일까지 호범 쿠폰 꼭 사용하셔가지고 어, 마지막까지 이곳으로 피크닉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